오늘도 기후위기 시대를 건너가는 상상력을 드립니다. 오늘의 기후의 김희숙입니다. 퇴근길 이 시각 경기 지역 미세먼지 상황과 내일의 날씨까지 알려드리는 오웨더 시간이죠. 먼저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의 기후톡파원 직접 연결해서 각 지역의 날씨, 또 재생에너지 관련된 알이백 날씨 알아보는 순서인데요. 오늘은 광명시 차례입니다. 기상 전문가시죠. 맹소영 광명시민에너지협동조합 이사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맹소영 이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네. 오늘 수원은 오전에 맑다가 오후에 점점 흐려지다가 막 비가 올 것 같은 분위기였는데요. 광명은 날씨가 어땠습니까?
뭐 광명도 크게 다르진 않았습니다. 오전에는 좀 볕이 좋아서 오래간만에 가을 날씨 만끽하나 싶었는데 오후 드니까 좀 구름의 양이 꽤 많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기온도 어, 오늘 그래도 그 이제 한 십칠 도, 십팔 도 선까지 오르면서 좀 그동안 추웠던 날씨를 어느 정도 좀 가을의 포근함이 조금 뒤- 이제 덮어준 것 같은데요. 오후에 좀 날씨가 흐려지니까 아, 이 가을인데 쨍쨍하게 발전돼야 되는 발전소 상황이 좀 어떠려나 좀 걱정이 되기는 하더라고요.
아, 우리는 흐려지면은 어, 날이 추워지나 비가 오려나 하는데 역시 이사장님은 발전소, 발전량이 어떨까까지 생각을 하시네요. 오늘 그 광명 동굴 햇빛발전소가 어땠을까요? 효자 역할을 톡톡히 했을까요? 조합에서 운영 중인 여섯 개 발전소 발전량이 궁금합니다, 오늘.
그렇죠. 음.
예.
여섯 개의 발전소 중에 효자 노릇을 톡톡하게 하는 육 호기의 발전량 너무나도 궁금했는데요.
네네.
이 모니터링하는 사이트의 연계가 좀 접속이 <laughs> 오늘은 좀 안 돼서 일 호기부터 어, 좀 발전량을 좀 말씀드려야 되는데, 보통은 그래도 날씨가 많이 좋을 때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다섯 시간 안팎까지 발전이 잘 되거든요.
아, 네. 네네.
근데 오늘 전반적으로 이 발전됐던 발전소의 상황들을 좀 살펴보니까 세 시간도 채 발전하지 않은 곳들이 좀 상당히 좀 있었더라고요.
음. 오, 네. 네.
그래서 일 호기를 살펴보니까 한 이 점 삼사 시간 발전을 해서 평상시에 한 절반 정도 발전을 한 것 같고, 그래도 좀 이 호기 같은 경우에는 도심 내에 그래도 있는 도서관 위에 있는 발전소인데 삼 점 삼칠 시간, 그리고 삼 호기 광명 이제 시민체육관, 저희가 이제 칠 호기 이야기도 할 텐데 칠 호기가 설치되어 있는 삼 호기 옆부분의 주차장에 또 짓거든요.
음. 음. 네. 네.
여기에도 이 점 삼삼 시간 발전을 했다라고 하는 거면 오후에 좀 잔뜩 낀 구름의 영향이 좀 끼지 않을까. 사 호기 역시 세 시간을 못 미쳤고요.
음.
오 호기 역시도 한 이 점 육오 시간으로 평상시보다도 굉장히 현저하게 낮은 그런 발전량을 좀 보였습니다.
아. 네, 한 절반 정도 한 셈이네요, 오늘. 그리고 또 광명 시민운동장의 칠 호기, 아까 말씀하신 삼 호기 옆에 칠 호기라고 하셨는데 요 소식 좀 전해주신다면요.
사실 올해 봄부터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시민체육관에 저희가 백 킬로와트급의 발전소가 이미 있는 그 주차장에 반대편 쪽에 삼각지 부지를 한 육십삼 킬로와트 정도의 설비 용량을 갖춘 발전소를 좀 준비했는데요. 기존의 좀 절차와 방식이 조금 유사해서 좀 수월하게 진행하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했던 게 저희의 방심이었는지, 아니, 매번 발전, 발전소는 매번 올릴 때마다 굉장히 좀 어려움이 좀 있더라고요.
아, 방심이었습니까? 네. 아.
같은 주차장 부지이기는 하지만 이번 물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떤 것을 경험을 했냐면 보통은 이제 주차장 위에 올라가는 발전소의 높이가 오 미터가 좀 넘지는 않아요.
아. 네.
그런데 이번은 구조 공사나 전반적인 거에 한 육 미터가 조금 넘는 그 설계가 되었더라고요.
음. 네.
근데 이렇게 될 경우에는 또 건축가의 공작물 축조 신고를 들어가는 또 추가적인 허가를 받아야 되는 상황들이 또 맞물리면서 열심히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공유재산 이제 허가와 그다음에 이제 발전사업 허가, 개발행위 허가까지 나왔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공작물 축조 신고에 대한 제대로 절차가 완료가 된다라고 하면 아, 그래도 십일월을 넘기지 않게 좀 첫 삽을 뜰 수 있을 그런 계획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음. 음. 네. 넘기지 않을 수 있기를 바라고요. 아, 이게 할 때마다 또 그렇게 새로운 일들이 생기는 거군요. 자, 끝으로 이사장님 계신 광명시 철산동 내일 날씨는 어떻게 보세요?
어, 내일 날씨, 이번 주 날씨도, 어, 무난한, 이제 추위 같은 경우에는 주말부터 오기는 하지만 저는 좀 걱정인 게 흐리고 비 내리는 날씨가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이실 것 같아요.
네.
오늘 김포와 양천 그쪽에 이사장님께서 저희 조합원을, 조합 사무실 놀러 오셨거든요.
음.
근데 한결같이 저희가 했던 말이, 아니, 이렇게 가을에가 발전이 제일 잘 되는 계절인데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는 게 일상이 돼버리면은 우리가 어떡하지라고 해서 제가 또 기후 전문가가 아닙니까?
어.
그래서 너무나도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그렇죠.
근데 보통은 이제 기상청에서는 구월 달에 강수량에 대한 분석, 그리고 이제 내 다음 주쯤이 되면은 시월 달에 강수량 분석, 비가 얼마나 왔는지 어, 분석을 하는데, 보통은 이제 운량이라고 해서 발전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하늘의 구름의 양이 몇 시간 동안 얼마나 덮여져 있는지에 대한 평균값을 구하기는 사실 좀 힘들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기상청의 기상자료 개방 포털의 사이트의 그 자료들을 토대로 한번 빅데이터 분석을 좀 한번 해봤어요.
어, 직접이요.
근데 보니까 진짜 구월과 시월 달, 보통은 이제 일 년의 평균 일조 시간이 이천 시간이 좀 넘거든요.
네.
그리고 그거를 월별로 좀 봤을 때 저희 지역과 좀 유사한, 어, 수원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한번 살펴보면은 구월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백팔십사 시간이 나오고 시월에는 이백팔 시간 정도 해가 비추는 시간이 나오거든요.
네.
전반적인 운량하고 좀 비교를 해보니까 실제 올해 구월과 시월의 사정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일조 시간이 평년이 보통은 구월과 시월 합계가 삼백칠십 시간이 돼야 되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백삼십오 시간으로 한 굉장히 많이 좀 줄었죠.
아. 네.
그러다 보면은
백사십 시간이 줄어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발전 영향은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 발전량의 감소 추세를 보이고요.
음.
일사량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기준으로 했을 때 이천이십오 년 실측이 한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이다 보면은 이거는 뭐 패널 출력이 저하가 되거나 인버터의 효력이 떨어지는, 그래서 전반적으로 발전 손실의 추정이 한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아마 많은 그 태양광 발전 사업을 하는 우리 시민햇빛 발전소의 조합원님들 분께서 구월과 시월 달에 이제 당장 체감해야 되는 그런 이제 매출 손실일 텐데요.
네.
너무 걱정이 되는 거는 이번만 좀 이례적인 가을이길 바라는 마음.
음.
이게 내년이고 내후년이고 가을 날씨에 영향을 주는 뉴노멀이 되지 않기를 좀 바라봅니다.
네. 아유, 저희가 가을에 비가 많이 온다, 많이 온다 하는 얘기만 했는데 오늘 데이터를 통해서 지금 일조량이 어떻게 줄어들었는지 얘기를 해주셨네요. 지금까지 맹소영 광명시민에너지협동조합 이사장님이셨습니다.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사장님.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제 경기 지역 미세먼지, 오존지수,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비에스 라디오 정보센터의 노광준 프로듀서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스크 노광준으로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미처 몰랐습니다. 우산 양산이 없어서.
네, 저 마스크를 걸치고 빌려가지고 제가 아, 이럴 줄 몰랐는데 대기질이 안 좋아요.
네. 네.
네, 대기질이 안 좋습니다.
아.
오늘 소중한 휴식 시간에 또 산책을 하실 텐데 특히 아이들을 데리고 산책을 하신다면 어, 경기 지역 같은 경우는 한 삼분의 이 정도는 대기질이 괜찮은데요.
네. 네.
삼분의 일 정도 안 좋은 곳이 있는데, 자, 지금부터 불러드립니다. 지금 퇴근 시간에 초미세먼지 나쁜 곳을 불러드릴 테니까 여기는 산책하실 때 마스크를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지금 보이는 라디오로 에어 경기도 지금 지도 띄워드리고 있는데요. 파주 운정호수공원, 여기 초미세먼지 나쁩니다. 일산 서구 주엽 어린이 도서관 근처, 여기 초미세먼지 나쁘고요. 또 안산 단원 나쁘고요. 시흥신청 근처 나쁩니다.
음.
어, 안양 만안 쪽 초미세먼지 나쁘고요. 어, 수원 권선구 칠보로 이쪽 초미세먼지 나쁩니다. 또 화성 궁평항 나쁘고요. 또 안성시 죽산면 초미세먼지 나쁩니다. 여주 가남 근처 초미세먼지 나쁩니다. 나머지는 보통이거나 좋음이니까 어, 괜찮은데 특히 좀 조심하셔야 될 곳이 있어서 한번 대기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미세먼지도, 미세먼지는 전반적으로 좋은데요. 여주 가남이 미세먼지가 나쁩니다. 오존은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음.
이제부터 대기질 챙기셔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서 좀 마음이 무겁네요.
그런 것 같네요, 이제. 자, 내일의 날씨는 어떨까요?
네, 제가 지금 그 저기 마스크에 수염이 긁히는 소리가 조금 좀 들려서 마스크를 좀 벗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내일부터는 좀 수염을 깎고 이렇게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새벽부터 오전까지 경기 남동부와 충청권 내륙에 짙은 안개가 예상이 됩니다.
음.
새벽 운전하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내륙 지방이요?
이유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다.
기온차.
예. 어, 수도권 날씨 쭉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내일은 좀 포근하게 시작해서 포근하게 끝납니다. 십 도, 최저기온 십 도로 시작해서 어, 최고기온 이십 도 정도 나타낼 것으로 보입니다. 대기질이 조금 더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데 그래서 내일 밤 자정부터는 좀 물청소가 시작될 것 같아요.
음흠.
수도권 영 시부터 세-, 토요일 새벽 세 시 정도까지 비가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활동 시간이 단풍놀이 하실 시간인, 어, 아홉 시 정도부터는 좀 구름 낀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주말 날씨 괜찮습니다.
네. 경기 지역은요?
어, 경기 지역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경기 지역에 이제 눈에 띄는 소식 하나 말씀을 드리면 경기도가 에너지 전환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어허. 기후 정책이요? 어디서 주는 상인가요?
어, 사단법인 에너지 전환 포럼이 주최하는 시상인데요.
음, 네.
여의도에서 받았습니다. 에너지 전환의 밤 지방자치 부문에서 수상을 했는데 이 어려운 시절 경기도민과 함께 알이백의 길을 열었다. 기후경제의 세기를 열어보인 혜안과 리더십에 깊은 감사를 드린다.
네, 받을만 했어요, 진짜.
예, 그러니까 정말 전반적으로 보면 전국적으로 재생에너지 불이 꺼진 때 경기도만 불을 밝혔잖아요.
분위기였잖아요. 지난 삼 년. 네네.
받을만하다. 박수 보내드립니다.
네. 노광준 피디와는 잠시 후 기후 리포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변화의 중심, 기회의 경기. 경기도와 함께합니다.